왜 한동훈을 까느냐? 홍준표가 네가 대권 경쟁자라서 홍준표 까는 거 아니냐? 자기 대권 하려고 말이죠. 대통령 까는 애도 있는데 한동훈이라고. 근데 여기서 우파가 한번 속으면은 속인 자가 나쁘고, 두 번 속으면은 속은 자도 나쁘고 바보고, 세 번 속으면은 공범이라 하잖아요. 공범. 둘 다 똑같은 놈이라. 그렇게 안 되기 위해서 우파가 이번에 물론 홍준표라든지 나경원이라든지 서울시장 오세훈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은 자기 대권 경쟁자니까 공격하는 게 먼저겠죠. 동기에 있어가지고. 그렇잖아요. 그렇지만은 그것도 다 거기도 다 일리가 있는 거예요. 거기도 다 일리가 있는 거예요. 그 대권 후보자니까 한동훈이 공격하는 게 낫지. 대권 후보자로서 자기도 윤석열이를 까야 자기 지지율이 올라간다고 생각해가지고 윤석열이하고 각을 세우고, 각을 세우는 사람들, 친좌파 성향의 사람들을 참여연대 사람 출신 사람, 정의당 출신 사람을 자기 가까운 데 두고 말이죠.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낫다 이 말이에요. 그렇잖아요. 왜 한동훈 까느냐? 홍준표가 네가 대권 경쟁자라서 홍준표 까는 거 아니냐? 대권 자기 대권 하려고 말이죠. 대통령 까는 애도 있는데 한동훈이라고. 대통령하고 각을 세우는 애도 있는데 그것도 자기한테 말이지 은혜를 받을 수 없는, 우리가 교회로 말하면 말이죠. 받을 수 없는 은혜, 솔라 그라티아 말이지. 오직 은혜를 받은 사람에 대해서 그리 할 수 있느냐? 한 배신이라 하고 그러니까 한 통수라 하고 그러잖아요. 통수 때렸다고 형님 말이죠. 그것도 큰 형님도 아니라 막내 삼촌 정도 되겠더라 나이가. 나이 이야기를 하는 건 아니지만은 그렇잖아요. 가까이 지내는 사람한테 나이 한 살 많은 형님보다도 나이 차이 많이 나는 형님한테 같이 잘 은혜를 받았으면 더 잘해야 될 거 아닙니까? 그 뜻입니다.